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혁명입니다. 자, 동운아나텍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수익 어, 축하드리고, 자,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보이고 있죠. 제가 그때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바닥 잡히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일 일 전에, 바로 일 일 전에 어, 말씀드렸는데, 자, 한번 들어보실게요. 지금 바닥이 조금씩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물탈 타이밍들, 기회들 제가 또 따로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자, 동운아나텍, 자, 지금 바닥이 조금씩 잡히고 있다. 그리고 물탈 타이밍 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죠? 저는 이미 지난 차트 갖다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자, 요때부터 말씀드린다는 거죠. 아, 이제 서서히 이 친구들이, 이 세력들이 바닥을 잡아나가고 있구나. 그럼 조만간 한번 살짝 모아서 올려주겠으나 적어도 물량 정리용으로 좀 쓰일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 말씀드린 그대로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움직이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께 지금 대응 전략집에 다 말씀드려놨어요. 그죠? 심지어 이제 단타도 어떻게 치면 괜찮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놨는데, 자, 오늘도 한번 분봉 차트 보실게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도 제가 요 밑으로 빠지면 무조건 사 모으라고 했어요. 삼만 원 밑에는. 특히나 전저점 구간 같이 지켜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몇 퍼센트 났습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보시면 보이십니까? 팔 점 구 퍼센트. 자, 구 퍼센트 났어요. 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매일매일 난다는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아니, 안 보신, 처음 보신 분들은 지금 제가 올린 영상들, 동운아나텍 관련된 영상들 이 주치 전부 다 봐보세요. 하루라도 수익이 안 난 적이 있나? 정말 매일매일 납니다. 동운아나텍이 그 정도로 고마운 주식이에요. 자, 한 번이라도 수익을 안 주는 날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데 있어서 이런 매매를 안 한다? 글쎄요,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영상 그대로 말씀도 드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따로 또 말씀드리고 있는데도 안 한다? 음, 사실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대부분은 눈으로 보기만 하고 직접 하질 못하시죠. 그래서 부자가 별로 없는 겁니다. 눈으로 보기만 하고 막상 하려니까 떨리고. 근데 여러분 왜 떨리는 줄 아세요? 여기에 돈을 크게 실으려고 하니까 떨리는 거죠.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려요? 소액으로 연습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소액으로. 나는 소액도 없어. 한 주, 두 주 갔다가도 보세요. 기본적으로 주가의 흐름을 눈으로 계속 지켜보면서 이러한 지지 저항들을 본인이 느껴보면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을 눈으로 계속 익히셔야 여러분들께서 세력 테마주를 하실 수 있다 이거죠. 그렇지 않으시면 삼성전자라든가 그런 대형주 하셔야 돼요. 동운아나텍 위 휩소 아래 얼마나 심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기본적으로 상승한 후에 밑으로 터는 라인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해요. 이거를 비중 실어가지고 매매를 하려니까 힘드시죠. 안 그렇습니까? 기껏 어쩌다가 잘 먹어도 비중 실어가지고 위쪽에서 타가지고 크게 손해본단 말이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매매는 기본적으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로 자제하시고 그거조차도 소액으로 연습하시면서 경험치를 쌓아 나가시라는 거죠. 제가 도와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같이 보시면서 진행하시라는 거죠. 자, 동운아나텍 이제 바닥 슬슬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슬슬 잡아주고 있고, 제가 지난 시간부터는 다 팔지 마시고 가져가실 분들은 분할 매도 하시면서 조금씩 흐름 지켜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역시나 오늘 같은 경우도 이러한 바닥들 잡아주면서 저점 올라가면서 자, 고점도 갱신해줬죠? 자, 추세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요와 동시에 수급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 조금 정답이 있습니다, 사실. 자, 수급 보시면은 자, 외인이 이렇게 팔고 나갔다가 오늘 다시 한번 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사실 요때 요 수급이 좀 재밌거든요. 샀다가 팔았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자, 요 수급과 동시에 프로그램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 프로그램만 하더라도 자, 십억가량 들어왔었습니다. 물론 이제 요 기타 법인 수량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 사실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기타 법인이 거의 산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올라갈 때마다 계속 팔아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 올라갈 때마다 같이 팔아치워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 세력과 같이 움직여야죠. 이 원조 세력, 이 원조 세력이 팔려고 하는 의도에 맞춰서 같이 팔아주는 겁니다. 아니, 세력도 분할 매도를 하는데 왜 위에서 한 방에 때리려고 하세요? 안 그렇습니까? 아, 세력도 분할 매도를 하는데 너무 욕심내지 말자는 거죠. 우린 세력보다 힘도 없고 우리가 세력보다 유일하게 좋은 거는 더욱더 날쌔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밖에 없어요. 자금도 시간도 많은 세력을 어떻게 이깁니까? 그럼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대응으로 적극적으로 어, 대응하는 게 최고, 그리고 오히려 수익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자, 이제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 서서히 수급이 들어왔고 저점도 올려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테마가 조금 불어야 되는데, 자, 이차전지 테마가 조금 무너지니까 사실 제약바이오 쪽으로 조금 기대를 했는데, 자, 에이아이, 자, 에이아이까지 괜찮다. 그런데 새로운 테마가 지금 갑자기 나왔어요. 초전도체. 야, 우리나라에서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실제 외국에서 노벨상을 열다섯 명이나 배출한 연구소에서 야, 우리도 의미 없을 것 같았는데 한번 해보니까 어, 조금 의미가 실제 있네? 상온에서 초전도 효과가 발생을 하네? 그러면서 갑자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미국에서도 관련주가 막 백이십 퍼센트씩 지금 펌핑을 하고, 자, 이런 지금 새로운 이슈가 불어서 한번 돈이 또 그쪽으로 쏠릴 텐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테마주잖아요. 테마주 성격이기 때문에 뭐 에코프로, 막 폭스코처럼 모든 돈을 쓸어 가진 않을 테니까 오히려 동운아나텍 쪽엔 조금 더, 어, 좋은 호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살짝살짝 올려도 사람들이 그렇게 눈치를 못 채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고, 자, 테, 텔레그램방 무조건 들어오세요. 이번에 팔월 달에도 저랑 들어오시면서 매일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난다니까요. 수익 안 날 수가 없어요. 이런 적극적 대응 해보시고, 이제 다음 목표가 어디냐라고 궁금하실 거잖아요. 자, 다음 목표가 요 이십 선 지금 올라와주고 있고, 그리고 십 선 내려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만 오천 round figure 가격 올라와주고 있죠. 자, 요 구간 일 차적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 차 매도가, 삼 차 매도가 다 적어놨는데요. 자, 어디 적어놨겠습니까? 자, 동운아나텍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적어놓지 않았습니까? 자, 항상 뭐 적어놓죠?
일 번 매도가 적어놨습니다. 오늘 일 차 매도가까지 말씀드렸어요. 자, 매도가 항상 매도 딱 그 가격에 걸라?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삼만 오천 원 걸어놓으면 내 거 안 팔리고 그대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round figure 가격 그 밑에 쭉 걸어놓으세요. 그 밑에다가 분할로 해가지고 욕심내지 마시고 그래야 팔립니다. 아셨죠? 딱 한두 호가 차이로 안 팔리고 밑으로 빠진 거 보면 나중에 얼마나 열받는지 아세요? 자, 그런 거 경험 안 하시려면 욕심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항상 지정호가 좀 아래에다가 분할로 쫙 밑으로 깔아 놓으세요. 아셨죠? 자, 두 번째 매수가 적어놓습니다. 매수가. 자, 이제 슬슬 어디서 사면 좋을지. 자, 일 차 매수가 제가 요 가격은 무조건 지켜준다 해가지고 계속 그어놓고 있어요. 지금. 자, 보세요. 그어놓고 있습니다. 말을 안 했고요. 자, 항상 지켜보시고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슬슬 바닥, 바닥 잡아주고 나지만 빠져주고 올라주고 여기서 외봉 확률보다는 다 눌려줄 때, 눌려줄 때 그 바닥이 어딜지도 확인해 볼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줄 때 먹자, 줄 때 먹자. 당분간은 단기 대응, 하지만 조금 바닥은 잡아주고 있다 라는 느낌 말씀드립니다. 자, 세 번째 재료. 자, 재료 관련해 가지고 서서히 제가 지난 시간부터 적어놓은 재료 있잖아요. 이제 서서히 좀 시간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서 자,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 구독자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 유출하지 마시고요. 자, 본인만 매매하신 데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구독자님들, 저희 구독자님들은 모두 모두 수익으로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쉽죠? 자, 오른쪽에 동운아나텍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내일 당일 대응 시나리오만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동운아나텍이라고만 해가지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당일 대응 전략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이번 팔월 한 달 정도 제 특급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당일 급등 추천주 드릴 거예요. 확률은 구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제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했을 때, 자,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빼고는 거의 다 맞췄습니다. 거의 다 맞췄고, 굉장히 확률 높고요. 막 어설프게 막 난 말했었다 막 하면 조작하는 사람들, 그런 사기꾼 놈들 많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고 제가 그런 부분들 전부 다 텔레그램 쪽에도 인증하면 들어올 거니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더욱더 좋고요. 만약에 안 그러셔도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종목, 매수가, 매도가 다 말씀드릴 테니까 분명히 큰 돈 벌어 가실 거예요. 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숫자 일 적어가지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오십 분 사이 제가 수급 봐가지고 일괄적으로 전송해드려요. 그래서 그거 매수 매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신다면 큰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인벤티지랩을 말씀드렸어요. 인벤티지랩. 자, 말씀드린 이유, 어제 시간에서 떴는데 그러니까 말한 거 아니야? 아니죠. 제가 다 테마적인 수급을 본 거죠. 자, 사실 동운아나텍도 요 관련해가지고 좀 날라갔어야 되는 건데 이미 많이 올라와주고 지금 수급 정리한 상태에서 살짝 지금 수급 받은 거거든요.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도 이제 자, 성인병 관련된 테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날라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동운아나텍에 조금 도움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 테마와 함께 자, 시간에서 이 정도 떴는데 시총도 천사백억밖에 안 하고 이거 충분하다. 그리고 시-, 위치가 요 전고점 라인 위쪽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 추천드렸었고 실질적으로 바로 상한가까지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날아갔어요. 그죠? 자, 기본적으로 제가 급등주 추천드리는 거 이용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바로 날아가는 거 절대 안 삽니다. 자, 그런 거 포기하세요. 놓아주세요. 놓아주세요. 그런 거 놓아주시고 잃지 않으면 우린 기회 놉니다. 오히려 밑에서 저는 항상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분할 매수를 걸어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또 빠진다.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손절해요. 자, 비중은 또 어떻게 합니까? 일 대 이 대 사로 말씀드려요. 이렇게 하면은 실질적으로 손절 마이너스 이 퍼센트, 수익 몇 퍼센트입니까? 이십 퍼센트씩 먹는다는 거죠. 그죠? 이런 흐름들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추천드릴 테니까, 자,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숫자 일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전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 이제 조금씩 올라주고 있는데 내일 인벤티지 룹에 관련해서, 자, 펩트론도 마찬가지고 가-, 다시 성인병 테마 돌아가지고 날아가는데 동운아나텍이 치고 올라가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요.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